안녕하세요. 히스토리 보컬 수정입니다. 이제 완벽한 가을이 온 것 같아요. 마스크 때문에 저희 조금 답답하지만 이 즐거운 가을을 좀 더 감사함으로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이번 주 말씀은 고린도전서 13장 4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아멘. 정말 유명한 말씀이죠. 제가 처음 이 말씀을 봤을 때 하나님께서는 왜 사랑을 정의하실 때 오래 참음을 가장 먼저 얘기하셨을까? 혹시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보여주시는 사랑 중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건 오래 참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희가 죄를 짓고 회개하고 돌아올 때까지 아주 오래오래 참고 기다려주십니다. 저희가 깨닫지 못하는 순간까지 저희를 기다려주시고 사랑해주시는 하나님을 저희도 조금 더 사랑했으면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통해 배운 이 사랑을 생활로 실천하는 저희가 되길 소원합니다. 준비한 찬양 보여드릴게요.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죠. 세상을 아는 지식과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도 사랑이 없다면 아무 소용없죠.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질투와 자랑도 아니하고 교만하지 않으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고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죠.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죠. 내일을 위한 열정과 내가 가진 모든 것 다 주어도 사랑이 없다면 아무 소용없죠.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질투와 자랑도 아니하고 교만하지 않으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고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죠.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질투와 자랑도 아니하고 교만하지 않으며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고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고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죠. 모든 것을 지키죠. 모든 것을 이기죠.